누구냐 너?
전국진은 머니게임 기획자 진용진의 친구이자 진용진이 논란 속에서 머니게임을 업로드하지 못할 위기에 처했을 때 도와준 주작감별사 컨텐츠를 주로 진행하는 유튜버이다. 최근 파이가 제작진을 폭로하겠다며 나서자 머니게임 제작진 가까이서 지켜본 전국진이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 오월 십팔일 저녁 폭로를 시작한다.
용진이가 하는 게 너무 답답해가지고, 사실 용진이가 지금 아직까지 계속 이렇게 뭐랄까 말을 아끼고 있는 거는 그 참가자들을 이렇게 지켜주기 위해서 진짜로, 예, 까게 되면은 제작진보다는 참가자분들한테 더 좀 데미지가 많이 갈 것 같아서, 그래서 최대한 제작진 측은 그래도 본인들이 욕을 먹고 해도 그냥 참고 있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 그 팔 화가 끝난 이후로 갑자기 또 여성 참가자분들끼리 이렇게 뭐랄까 뭔가 폭로전이 시작되면서, 그러면서 파이님도 어젠가 그저껜가 뭐 이렇게 본인이 억울한 내용을 말씀드리겠다 이러면서 여러 가지 이렇게 폭로를 예고하는 듯한 그런 글을 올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과연 그게 맞는 선택이셨을까 그분들이. 음. 그리고 뭐 파이님이 뭐 여러 가지 또 말씀하셨던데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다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실제로 빚이 일억 있어 머니게임에 지원했지만 탈락한 전국진이 절실함이 보이지 않는 참가자들에 대해 발언했다.
어, 처음에 끼남님이 일 편에서 뭐 꼬깔콘에 서른일곱 개의 뭐 어떤 물건을 구매하는 이 행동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 이해가 안 됐습니다. 네. 왜 저럴까? 이렇게 여기 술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이제 그런 상황이 없어서 사실 말씀드리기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저런 데서 술 얘기를 왜 할까? 아, 한 푼이라도 아껴가지고 나오면은 술 몇 배를 먹을 수 있는데.
반면 전기와 공혁준의 말에 크게 공감하기도 한다.
여기에서 어디서 간절함을 볼 수 있나?
음.
어? 간절함만이 사람을 바꾸게 하는 원동력인데, 간절함이라는 게 없어진다면 우리는 안일해질 수밖에 없다.
그렇지. 사랑이 웬만하면 잘 안 바뀐다. 간절함이
네, 너무 맞는 말이죠. 저는 이걸 보면서 정말 공감했거든요. 저렇게 막 놀고 있고 막 술을 마시고 하는 상황을 보시면서 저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현재 비난을 받고 있는 참가자들에 대한 생각,
메타인지라고 하죠. 자기 자신이 어떻게 자기 자신을 돌이켜볼 수 있는 그런 게 조금, 조금 부족하신 분들이 지금 좀 욕을 먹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전기와 공혁준의 전략에 대한 생각.
그러니까는 저런 생각을 했던 것 자체가 공혁진님에 대한 어떤 저 사람들이, 그러니까 저 두 분의 어떤 능력이고 센스였고, 그거를 생각하는 자체가 약간 좀 센스의 어떤 플레이인데, 만약에 저거를 다른 사람, 다른 플레이어가 생각했더라도 그 사람들은 결국 나중에 본인들의 어떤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구매를 했을 것인데, 왜 그 안에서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이 사람들 두 사람을 매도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삼 번 칠 번 오늘 소주 먹을래?
일 번 소주 먹을래 오늘?
근데 이렇게 또 이게 술 얘기를 또 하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최근 욕을 먹고 있는 파이.
파이님이 뭐 최근에 욕먹고 있는 그런 부분들도 일단은 술을 마셨기 때문에 욕먹는 거라 생각하고, 일단 술 먹는 상황 자체도 사람이 다른 사람이 뭐 본인 입에 술을 먹, 먹였던 것도 아니고 본인들이 선택하여 먹었던 거기 때문에 머니게임 내에서 있었던 순, 선택의 순간들은 본인들이 자초한 일이다.
오화에서 큰 갈등 이후 어떤 일이 있었는지 공개한다.
여성 참가자들이 튀쳐나와서 제작진들한테 그때 한창 화가 많이 나는 상태라 가지고 자기들 짐 달라는 식으로 짐 내놔라, 짐 달라 이러면서 욕을 합니다. 어, 여성 참가자들 내부는 파주에 있는 파이님 집으로 갑니다. 그래서 도착을 해서 그때 당시에는 여성 참가자분들이 다들 이렇게 감정이 많이 격양이 돼 있었겠죠. 막 이렇게 화가 나고 막 이제 안 해, 머니게임 안 해 이런 어떤 반응이었을 텐데, 그래서 택시를 타고 파이님 집으로 갔습니다. 가서 여성 참가자분들은 뭐 샤워도 하고 씻고 뭐 이렇게 맛있는 것도 시키고 뭐 랍스터도 드셨다고 해요. 뭐 그런 것도 먹고
여성 참가자들이 랍스타까지 먹고 방송 생각이 다시 점점 나서 제작진들에게 와서 보고 이야기하자고 불렀다고 한다.
제작진들을 여기 뭐 여성 참가자분들이 호출했다고 합니다. 와라, 와서 보고 얘기하자. 음, 호출해서 진용진과 그 머니게임 제작사 대표님이 간 거죠.
가가지고 사과를 드렸다고 합니다. 일단 뭐 그런 상황들이 발생했고 여성 참가자들이 화가 있는 상태니까 사과를 드리고, 그리고 뭐 여성 참가자분들은 다, 당시에 공혁준님한테 조금 어떤 불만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공혁준님도 오라고 해가지고 사과를 시키고, 제가 듣기로는 제작사 대표님, 진용진, 그리고 공혁준님 이렇게 세 분은 여성 참가자들한테 뭐 사과할 때 무릎을 꿇었다고 해요. 음.
남자 참가자들은 근처 모텔에서 씻었다고 한다.
다른 남성 참가자분들은 이제 근처 모텔에 이제 기거하면서 씻고,
제작진들이 지금까지 여자 참가자들의 자진 퇴소를 공개하지 않은 이유.
이거는 분명히 여성 참가자분들한테 리스크한 정보이기 때문에 그거를 최대한 지키려고 진용진과 제작사 측은 그래도 자기들이 욕먹으면서 안 가고 있었던 거거든요. 참가자도 참가자인데 이러다가 네 욕 다, 그러니까 네가 욕 다 처먹고 어, 뭐 뒤집어 실 거냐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제가 이렇게 해버린 거고,
제작진들의 대응이 아쉬웠다.
분명 그때 퇴소를 네 명 했을 때 제작진 측에서도 뭐 대응이 좀 아쉬웠던 건 사실입니다. 제가 봐도 그때 룰대로라면은 머니게임을 중단하고 그냥 이렇게 끝냈어야 되는데, 사실 그런 게 있었겠죠. 사실 뭐 광고주도 있고 뭐 들어간 투입된 돈도 많고 하니까 섭외라는 인물이라고 얘기를 처음에 딱 들으면은 기분이 좋진 않죠.
파이의 섭외 폭로.
제작사 측에서 좀 그리는 그림에 필요한 인물이라고 생각되면은 섭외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차피 제가 좀 파이님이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섭외를 이렇게 뭐 해명하라고 하는데 결국 선택을 해가지고 참여를 한 건 본인이잖아요. 그러니까 파이님은 섭외를 들어와서 참여하겠다고 의사 내비친 것도 본인이고, 누가 뭐 이렇게 납치해가지고 저기 그냥 넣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매 순간순간마다 술을 먹든 여러 가지 행동을 하는 것에서 다 본인들이 선택한 부분들인데 지금 와서 어떤 게 억울한지
돈 달라고 왔다며 라고 외치는 공혁준.
이 장면이 나왔던 거죠. 예, 공혁준님이
제작진들이 지금까지 가만히 있었던 이유.
그 참가자분들을 살리려고 하고 어, 자기들이 좀 욕, 욕을 먹더라도, 왜냐면은 그래야지 이 다음에 어떤 머니게임 투를 하든지 뭘 하든지 참가자들을 보호했다라는 어떤 명분이 있으니까 최대한 그렇게 살리려고 하는데,
진용진 측에서 시청자들의 의혹을 풀어주지 않자 걱정된 전국진이 직접 나선 이유.
뭐 그 참가자 살리는 거 좋습니다. 참가자들 보호해주는 거 좋은데 시청자분들이 뭔가 좀 의혹이나 이런 게 해소 안 되면은 머니게임 시즌 투를 한다고 쳐도 아 그래서 주작 게임 아니면은 뭐 그런 반응들이 나오면은 그게 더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그래서 저는 이 방송을 킨 거고,
머니게임 참가자들 케이크 논란.
참가자분들이 손잡고 이렇게 뭐 이렇게 조, 좋은 어떤 화해의 무드가 만들어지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작진 측에서 너무 모르겠어요. 걔들은 뭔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너무 보기 좋아 보였대요. 그래서 좀 감사하다는 의미로 그냥 제작진 측에서 참가자분들한테 선물을 드렸다는 그런 느낌으로, 아 숨기려면은 제대로 이렇게 쓰레기도 버리고 숨기던가,
사 인 이상 자진 퇴소 시 게임 종료 룰을 만든 이유.
첫날에 들어가자마자 뭐 한 사람만 남기고 나머지 일곱 사람 다 퇴소를 해가지고 그 한 사람이 나중에 이제 거의 아껴 쓰고 아껴 쓰고 아껴 쓰다가 뭐 한 사억 정도 남, 남긴 다음에 그거를 뭐 지는 일억 갖고 나머지 삼억을 나머지 일곱 명한테 뿌린다, 이런 전략도 가능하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만든 룰인데 사 인 퇴소 룰이. 근데 그거를 저런 식으로 게임을 깽판 내기 위해서 쓸 거라고 생각을 못했다는 거죠, 제작진들은.
머니게임 대본이 따로 있었나?
지금은 대본이 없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이게 대본이 이런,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은 이게 말이 되는 건가.
머니게임 오 화 업로드할 때 십오 분 정도 늦은 적이 있었다.
전기님이 육지담님한테 뭐 정신병자 뭐라면서 그런 식의 어떤 심한 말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말, 그 멘트가 원래는 오 화에 포함이 안 돼 있던 말이라고 들었습니다. 사 화까지 여성 참가자들이 좀 여론이 너무 안 좋으니까 파이님인가 하여튼 누군가가 여성 참가자들 중에 누군가가, 전 파이님으로 알고 있어요. 누군가가 그 제작진 측에 전기의 발언을 좀 더 추가를 해달라라는 식으로 편집에 개입을 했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전기님이 그런 어떤 욕한 부분이 오 화에 추가가 됐고, 그래서 조금 업로드가 늦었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국진이 파이에게 하고 싶은 말.
지금 파이님이 계속 이 안 좋은 악수를 두는 것 같습니다. 매 선택 순간순간마다. 파이님 본인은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 모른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파이님 억울할 수 있어요. 뭐 아니 생전 내 방송 안 보다가 갑자기 머니게임 보고 와가지고 나한테 뭐 욕한다고 그런 식으로 욕하는 사람들 뭐하냐 뭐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데 사실 그게 머니게임이거든요. 그게 이런 대형 프로젝트에 참가하는 이유이기도 하고 광역 어그로 맞잖아요. 이게 뭐랄까 본인이 어차피 뻔한 어떤 조회수 잘 나올 만한 컨텐츠에 참가를 했다는 거에 대해서 이런 것도 감수를 하고 참가를 한 건데 그게 좀 미리 신경 쓰였으면은 말을 조금 이렇게 조심하던가 그랬으면 됐을 텐데 음, 그 사람들이 나한테 와서 그러니까 평소에 나를 보지도 않는 사람들이 나한테 와서 욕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억울하다. 이거는 조금 제가 볼 때 아닌 것 같아요.
이후 파이의 대응들이 아쉽다고 언급한다.
본인이 말씀하시기에는 세탁을 하기 위한 게 아니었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적어도 남사, 남성 참가자분 세 분은 세탁을 하기 위해서 가준 거예요. 예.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예. 근데 본인이 이렇게 그런 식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뭐랄까 너무 아쉬운 발언이죠. 음.
남자 참가자들이 인신공격을 해서 자진 퇴소했다는 파이.
저는 빚이 일억이 넘어요 지금. 제가 사업을 하다가 망해가지고 막 그때 영상 돌렸지만 빚이 일억이 넘은 상태에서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땐 저런 어떤 인신공격 같은 걸로 어떤 몇천만 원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날린다? 이건 조금 예. 당장 지금 저한테 만약에 뭐 십만 원 쏘면서 제 욕을 하면은 저는 저, 저한테 욕하는 사람한테 그랜저를 박을 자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니게임 칠 화 리뷰 때 파이는 전기와 합방 잘 끝나고 나서 갑자기 전기와의 녹취록을 폭로하겠다고 억울한 부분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 준비해서 올리겠다고 했지만 다음날 새벽 공지에 사과글을 올렸었다.
어떤 전기님이랑 화해의 무드를 조성하면서 사건이 일단락 됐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이때 한 팔만 명 정도 시청자분들 보시는 앞에서 이런 식의 어떤 태도로 뭐 올릴 거예요. 다 까발릴 겁니다. 라고 했으면은 사과는 그 아프리카 게시판에 할 게 아니라 조금 뭐 좀 정중하게 영상으로 좀 이렇게 사과를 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여러분, 전기는 저희 집에 와서 저에게 굉장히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이때 전기님이 파이님한테 사과한 거는 제가 느끼기로는 전기님 본인이 진짜 잘못했다고 생각해서 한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상황을 그냥 좋게 좋게 풀어가려고 한 건데 파이님 저걸 좀 이렇게 오해를 하신 것 같습니다. 예.
파이에게 세게 말하려고 했으나 마음이 약해진 전국진.
좀 세게 말, 말하려고 했는데 좀 순하게 말한다 정도로 생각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파이님께 드리고 싶은 말은 파이님이 지금 아마 뭔가를 준비하고 계실 거예요. 음. 그래서 혹여나 파이님이 지금 준비하고 계신 어떤 그런 입장문이라던가 자료들, 증거 아니면 여러 가지 파이님 억울해하는 부분들, 그게 오늘 제가 말씀 이렇게 드렸던 부분들을 뭔가 좀 엎을 수 있는 아니면 그런 것들을 좀 뭔가 좀 하여튼 그런 정도의 급이 아니라면은 그냥 지금이라도 그 준비하시던 거 다 좀 폐기하고 좀 사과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서 저는 일단은 켰습니다. 음.
참고 있는 제작진.
제작진 측이나 남성 참가자분들은 파이님이 무서워서 파이님한테 죽을까봐 아무 말 못하고 있는 게 아니라 파이님이 죽을까봐 이제까지 그냥 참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냥 합방도 해주고 그냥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그랬는데 갑자기 파이님이 뭐 섭외 해명하세요, 뭐 뭐 뭐 편집 이상해졌다, 전기는 누 뭐다 이런 식으로 해버리니까 이분들도 참는데 한계가 있는 거죠.
니갸르에 대해 언급하는 전국진.
팔 화가 끝나고 나서 니가리님 여론이, 니가리님에 대한 여론이 안 좋아져가지고 뭐 막 그 폭탄을 돌리기 위해서 이루리님 욕하고 그랬던 건 아닙니다. 사실은 그때 칠 화를 할 때부터 저는 이미 니가리님이 과거에 이루님, 이루리님한테 많이 좀 힘들었다 라는 얘기를 그때 들었어요. 비하인드 스토리로.
상금 엠빵 관련 아쉬운 육지담에 대응.
아쉬운 게 이 육지담님도 처음에 뭐 본인이 돈 달란 적, 돈 달란 적 없다라고 처음에 폭로 후에 그걸 밝혔는데 음, 결국 그게 이루, 이루리님이 공개한 카톡에서 그게 아니라는 게 밝혀졌죠. 그래서 아, 왜 그런 대처를 했을까 매번.
머니게임이 업로드되기 전 진용진에게 게임의 결말을 들었던 전국진.
지금 이거 방송되면은 여론 안 좋아질 사람들 많은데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그때부터 사실은 용진이가 파이님에 대해서 조금 걱정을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 그래서 그 이후로도 사실 파이님 했던 행동들이나 이런 거를 들은 게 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많이 생략된 거예요. 파이님이 좀 안 좋아 안 좋게 보일 만한 부분들이. 근데 근데도 이 정도 이렇게 이 정도로 욕먹는 거면은 그냥 파이님은 원래는 그냥 도기자 받고 그냥 조용히 있었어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후 전국진의 폭로가 끝나고 대형 유튜버 전기가 방송을 키게 되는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 대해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